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계급장 키우기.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달아주세요. 지금 할 게임이 너무 안 보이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죠. 입대 버튼을 누르면 계급장이 하나씩 생성됩니다. 버튼을 두 번 눌러 계급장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. 오, 만들어줬고요. 열렸어. 이렇게 만들어주고 전투 준비 시작. 응? 빵. 오, 오, 망했다. 어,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럼 이때 입대를 시켜라. 또 입대. 전투 시작. 빵야. 어, 잘못했다. 사실상 좀 잘못했네요. 받아라. 이야. 받아라. 어, 괜찮고. 어, 안돼, 잘못했어. 날려버렸어. 그냥. 어, 어, 아, 아, 네. 이때 오늘도 열심히 군대는 들어갑니다. 하사.
뿅. 한방컷. 어? 망했다. 어? 이게 말이 돼? 어, 이런 거 안 하고, 훈장, 강화. 어, 이렇게 강화를 할 수 있군요. 돈이 많이 필요하네요, 첫 번째로. 돈이 많이 필요하고, 이때. 이때. 고! 빵야. 빵야. 또 빵야. 또 빵야. 또, 또 빵야. 어! 아, 이거 자동으로 그냥 날아가는데요, 알아서. 아, 진짜로. 그렇지. 안 돼. 두 대, 아! 아, 하나 남기고 죽었어요. 전투. 빵! 오! 이게 빗나가다니 대단하고. 나야, 안 돼! 다시. 이번에 잘할 수 있습니다, 설사. 그렇지! 빵! 빵! 어? 아, 한 개 또 남겼어. 계속 만들어줍시다. 전투. 어?
아, 야. 야후. 안 돼! 어, 아, 광고 뭐야? 다시. 오케이. 아니, 이거 자동으로 그냥 알아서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내가 제가 발사하라고 한 적도 없는데. 어, 그래도 깼다. 후, 다행이다. 어? 빵. 졌다. 뭘까요? 중사. 전투. 한방 컷. 한방, 두 방. 또 한 방, 두 방. 두 방. 훗! 후이자! 후이자! 안 돼! 만들고, 만들고. 또 만들고, 또 만들고, 또 만들고. 또 만들고, 또 만들고. 전투. 한방 컷? 어, 안 돼. 어, 어? 안 돼! 이때, 이때. 가자, 한방. 또 가자. 어, 왜 이걸 못 죽여? 아, 응. 핫. 오케이. 한 방, 두 방. 한 방, 두 방. 간다, 발사! 안 돼.
오케이. 다시 갑시다. 발사. 또 발사. 또로또로 발사. 오케이. 빵. 빵. 마지막 한 방. 어? 아, 했다. 오케이! 깼다. 아, 좀 더 놀고 싶었는데. 어? 아따따. 이거는 끝났네, 게임. 어, 칠백 얻고 끝났네요. 이때. 오케이, 전투! 슝! 날려버리고, 또 날려버리고. 빵! 빵! 하마거 두 방. 슈! 잘 가라, 친구야. 오, 더블 킬. 어, 뭐야, 얘. 얘 이상해. 자동으로 날아가요. 어, 뭐야, 이거. 공이 몇 개가 날아가요? 원래 그런 건가? 공이 와다다다다다 날아간 것 같은데? 내 느낌인가? 뭐야, 뭐야. 광고가 왜 나? 따당. 아, 뭔지 알 것 같아. 와다다다다. 됐다.
또 훈련해줘야지, 이것도. 오케이, 갑시다. 다섯 개. 와다다다다다다. 어? 어머나. 어? 아, 이거, 아, 게임 끝났다. 아, 아파.